K코인의 현재 상황 차트로 점검해 보시죠. 그 네 번째 시간, 메디블록입니다.
오늘 삼월 이일 지금 K코인은 예, 이 시리즈의 네 번째, 오늘은 메디블록 코인, 예, ticker MED, 예, 업비트 거래소 기준으로 체크합니다. 현재 K코인 시리즈에 대해서 지금 벌써 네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메디블록 코인은 어, 여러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것도 그렇지만 예, 특히 외부에 자기 프로젝트에 대해서 announce 해주고 하는 피드백도 상당히 좋게 진행되는 것 같다. 그래서 예, 네 번째 시간으로 메디블록 코인을 선택했습니다. 예, 자세한 내용은 예, 차트와 화면을 보시면서 얘기 드릴게요. 예, 메디블록의 블로그에 보시면 예, 최근 기사들하고 이렇게 내용들을 많이 이렇게 announce를 하더라고요. 예, 메디블록 같은 경우에 이천이십삼 년 해외 의료 해외 진출 프로젝트 지원 사업에도 예, 국가 사업에도 예, 채택이 됐고요. 예, 꾸준히 외부 활동, 내부 활동을 지속하고 있는 프로젝트고, 예, 특히나 좀 좋게 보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 프로젝트를 유지하는 부분들에서 예, 검증자 시스템이 있는데, 예, 검증자 시스템에 기존의 의료 관련돼 있는 기업들이 꾸준히 참여하고 있다. 예, 그런 부분들을 좀 긍정적으로 예, 보고 있습니다. 아직은 가격적인 측면에 많이 이렇게 흡수되어 있는 부분들은 아니지만 기본적인 베이스, 기초 체력이 예, 쌓이고 가, 쌓여간다는 측면에서는 굉장히 좋은 측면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메디블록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하게 차트를 보면서 가격 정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차트는 업비트, 업비트 차트 기준입니다. 모든 체크, 알트코인 체크를 할 때 있어서 예, 모든 차트의 기준은 일봉 차트 기준, 제시해드리는 값도 일봉 차트 종가 기준으로 확인 가능한 값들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요 일봉 차트 가격은 매일 아침 예, 종가 마감 가격으로 확인하시면 되기 때문에 예, 너무 서두르지 않게 보실 수 있도록 충분히 시간적인 여유를 가지고 보실 수 있도록 예, 값을 체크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점 감안해서 살펴보시면 되고요. 너무 서두르지 않아도 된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메디블록의 전체 구간을 먼저 살펴보고요. 예, 각 구간에서 중요 구간에서의 움직임을 예, 잘라서, 잘라서 이렇게 내용을 다시 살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메디블록은 네, 이천이십일 년도에 예, 엄청난 상승을 했습니다. 예, 엄청난 상, 상승을 했고요. 이 구간의 영향을 지속적으로 받고 있습니다. 예, 이 구간의 예, 요 위에 값들에 대해서 예, 확인되는 뭐 쌍봉, 큰 상봉은 나오진 않은 상태입니다. 예, 거의 뭐 그냥 밀려버린 상태로 볼 수 있고요. 요, 여기 상승 구간에서의 움직임에서 아마 계신 분들은 어, 좀 상당히 시간이 좀 더 걸리지 않겠는가, 네, 그렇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 또 하락 구간, 상승 구간과 하락 구간에 대한 차트 체크로 좀 더 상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일 년도 구간에서의 움직임을 보면은 예, 큰 파동이 하나 나온 겁니다. 큰 파동. 이 큰 파동에서 체크되는 중요 지지 저항가, 예, 이백이십구 원과 백구십칠 원입니다. 그리고 하단에 예, 구간 끝은 백오 원. 그리고 이 이십일 년도에 차트 구간을 이탈로 체크되는 값이 오십오 점 칠 원입니다. 예, 여기 값들은 중요한 값들이니까 항상 체크, 메모해 두시고 혹은 차트에 라인을 그어 두세요. 네, 여기에서의 값은 백오 원 위로 차트가 올라오게 되면 예, 백구십칠 원과 이백이십구 원에 대한 공략 가능성이 열리게 되는 겁니다. 예, 고기 전까지는 예, 요 위에는 일단 킵입니다. 예, 킵이에요. 여기 지금 간다 이런 내용으로 설명드리지 않습니다. 여기를 갔을 때 실제 차트 움직임이 나왔을 때 다시 한 번 더 예, 차트 체크를 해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신에 여기 지금 중요 지지 저항값이 나오고 나면 뭘부터 확인해야 된다? 예, 되돌림 구간이 나왔는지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예, 하락 중에, 하락 중에 이 값들에 대한 체크, 테스트를, 저항 테스트를 하고 내려간 건지 여부를 살펴야 됩니다. 자, 이백이십구 원에 대한 부분들은 네, 하락이 나오고 난 다음에 한번 나왔습니다. 그 뒤로는 안 나왔어요. 예, 그리고 중요 지지 저항가 백구십칠 원에 대해서는 예, 내려오면서 한번, 네, 그리고 그 뒤에 터치를 못했습니다. 역시 한 번이네요. 한 번에 저항 포인트가 잡혔으면 뭐다? 예, 두 번, 세 번째 돌파 가능성을 본다. 예, 두 번째 백구십칠 원과 이백이십구 원의 차트 움직임이 오면 뭘 해야 되죠? 예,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대응을 하면서 따라가셔야 돼요. 네. 그리고 난 다음에 추가 조정 시, 예, 여기에서 예, 백오 원 정도에서 매수를 잡을 건지 말 건지에 대한 부분들은 판단하시면 되는 겁니다. 현재는 차트가 여기까지 안 왔으니까 그 부분을 언급하진 않지만, 네, 백구십칠 원과 이백이십구 원의 차트가 오게 되면 예, 대응을 고려해야 되는 자리다. 그 다음에 예, 구간급 백오 원에 대한 하방 이탈이 나오고 난 다음에는 네, 여기에 예, 반등이 나왔고요. 여기에 대한 공략들이 또 계속 지속적으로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예, 위에 앉지는 못했어요. 종가 지지는 못하고 추가 하락으로 이어졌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백오 원은 돌파 가능성을 살핍니다. 돌파 가능성, 차트가 백오 원 근처에 왔을 때는 백오 원 위로 돌파할 개연성을 가지고 살피지만, 예, 여기도 역시 예, 이후에는 하방 이탈 이후에는 예, 별도의 두들김이 없었기 때문에 여기도 첫 번째 돌파 가능성, 두 번째 여기서의 첫 번째 예, 저항이 잡힐 거, 이렇게 고려를 하고 살핍니다. 네, 하방 이탈 체크포인트의 값도 보면 마찬가지죠. 예, 여기는 지속적으로 지금 두들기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두들기면서 내려갔죠. 그러면 여기는 좀 공략 가능성 오십오 점 칠 원에 대한 부분들은 어, 좀 가시권에 있다. 공략이 좀 차트 움직임이 좀 강하게 나오면은 오십오 점 칠 원에 대한 공략 부분은 좀 가시권에 있는 것 같다 라는 관점에서 살핍니다. 역시 하방 이탈이 되었습니다. 예, 여기까지가 이천이십일 년 차트 구간에 대한 움직임이었다면 이십이 년도 부분에서 예, 역시 큰 하락이 계속 지속이 됐기 때문에 이십이 년도 오월달, 유월달 차트 구간을 살피고요. 이어서 십일월, 십이월달 구간, 그리고 이천삼 년 일월, 이월 구간 이렇게 차트를 쪼개서, 쪼개서 구간을 체크할 겁니다. 현재는 이십일 년도 구간 오십오 점 칠 원 이탈을 했습니다. 예, 이탈 체크포인트까지 돌파 하방으로 내려온 상태입니다. 뭐 주식이든 암호화폐든 마찬가지지만 예, 하락 중에 뭐 이 기본적인 펀더멘탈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있는지는 예, 정보를 통해서 계속 찾고 그 회-, 프로젝트를 운영하는 측에서 얼마만큼 충실하게 진행하고 있는지를 지속적으로 관찰하셔야 됩니다. 그렇지만 투자를 하고 하는 입장에서는 예, 낮은 가격, 예, 좋은 프로젝트를 낮은 가격에 매수를 하는 게 좋은 겁니다. 그래야지 나한테 도움이 되는 종목이 되는 거죠. 예, 그런 관점에서 어디를 타점으로 해야 되는지, 어디, 어디가 지금 현재 차트 구간이 그럼 어디쯤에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알고 매매를 한다면 조금 뭐 리스크에 대한 관리가 충실히 될 수 있을 걸로 봅니다. 현재 이십이 년도 오월달, 유월달 차트 구간을 먼저 살피면요. 자, 여기는 오월달, 여기는 유월달입니다. 자, 오월달에 체크되어 있는 중요 지지저항값은 삼십육 점 구 원입니다. 그리고 사십 점 일 원, 구간 끝은 사십구 점 구 원입니다.
그리고 하단 변곡점 오월 차트 하단 변곡점은 이십칠 점 이 원입니다. 예, 여기 구간에서 똑같이 중요 지지 저항값 밑으로 하락이 나온 뒤에 되돌림이 나오는지를 살펴야 됩니다. 네, 여기에 중요 지지 저항값에 대한 부분 공략은 한 번, 두 번이 이어졌습니다. 예, 한 번, 두 번. 중요 지지 저항값 삼십육 점 구 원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네. 그러면 여기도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세 번째 공략이 되는 거죠. 만약에 이번에 올라가게 된다면, 예, 차트 움직임이 삼십육 점 구 원과 사십 점 일 원에 대한 공략이 나온다면 세 번째, 예, 공략이 되는 셈이기 때문에 돌파 개연성을 본다. 돌파 개연성을 본다입니다. 네. 그러면 삼십육 점 구 원과 사십 점 일 원에서는 차트가 그 구간에 왔을 때는, 어, 조금 하루 이틀 정도 종가 확인하고 그 다음 움직임이 어떻게 되는지를, 예, 살펴봐도 무방한 자리인 것 같다. 삼십육 점 구 원과 사십 점 일 원. 물론 지금 현재 거기 가격 온 거 아닙니다. 거기 가격 온 거 아니니까 요, 여기에 차트가 왔을 때는 그런 관점으로, 예, 살펴야 되겠다. 예, 그리고 차트의 움직임은, 네, 오월에 하단 변곡점 이십칠 점 이 원을 하방 이탈을 해버렸어요. 하방 이탈하고 계속 위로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갔다가 하는 움직임이 지속되었어요. 유월 달에 차트 구간을 보게 되면 유월 달에 중요지지 저항값은 이십팔 점 삼 원, 예, 삼십 점 삼 원, 구간 끝도 삼십사 점 사 원, 구간 이탈은 사십오 원입니다. 예, 여기 구간 값으로 적어놨어요. 이렇게 적어놨어요. 그리고 유월 하단 변곡점은 이십삼 점 오 원입니다. 어, 유월달 차트 움직임을 보면은 유월 중요지지 저항값을 여러 차례, 예, 돌파하고 두 개 다 돌파하고 구간 끝에도 공략이 지속이 됐습니다. 구간 끝에도 끝값에도, 예, 뭐 체크를 한 상태입니다. 예, 한 상태예요. 한 번을 한 상태예요. 그러면 여기는, 예, 저항을 받을 개연성이 좀 더 높게 본다. 저항을 받을 가능성. 예, 그리고 유월 구간 끝값도, 예, 저항을 받을 가능성을 살피는 거죠. 그래서 현재 만약에 차트 가격이 온다면 사십오 원과 사십, 오십 원 사이에서의 움직임이 이어질 경우에는, 예, 대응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면서 따라가셔야 되는 구간이다. 여기는 좀 더 보자. 예, 차트, 실제 가격이 왔을 때는, 그리고 사십오 원과 오십 원 구간에서는, 예, 대응을 하면서 따라가자.
왜냐면은 여기에 저항을 받으면은 사십 점 일 원과 삼십육 점 구 원에 대한 지지 테스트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추가 하락 여부와 상관없이 일단 여기에 두 개의 값에는 지지 테스트를 하러 올 개연성이 높기 때문에 저항을 돌파를 못하면, 네, 그렇기 때문에 대응을 해도 무방한 자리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유월달 구간을 보면은 삼십 점 삼 원과 이십팔 점 삼 원은 네, 거의 뭐 계속 지속적으로 종가 확보하고 두들기고 하는 움직임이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십팔 점 삼 원과 삼십 점 삼 원에 빠르게 올라가는지 여부, 그리고 구간 끝을 빠르게 돌파하는지 여부, 예, 이 움직임이 예, 오월 중요 지지 저항값의 움직임하고 같이 겹칠 걸로 보입니다. 예, 이 구간은 같이 움직일 개연성이 높다. 네, 이십팔 원부터 사십 원 사이는 예, 차트 움직임이 연속해서 이어져서 나올 개연성을 좀 더 높게 본다 는 걸로 뭐 이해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지금 현재 유월달 구간의 하단 변곡점인 이십삼 점 오 원을 하방 이탈했기 때문에 십일월 달에 십일월, 십이월 달에 추가 하락이 나왔습니다. 메디블록에서도 예, 여타의 다른 알트코인처럼 예, 십일월, 십이월 달 구간은 예, 메디블록에서도 추가 하락이 이어졌습니다. 예, 추가 하락이 이어졌고요. 추가 하락이 이어진 상태에서 예, 되돌림 움직임, 중요 지지 저항값 이십일 점 사 원과 십구 점 팔 원에 대한 되돌림 움직임이 지속되다가 돌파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예, 돌파가 지-, 진행된 것은 유월 하단 변곡점 이십삼 점 오 원에 대한 부분이 예, 일월, 이월 달 움직임에서 돌파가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지지를 받았는데 예, 이어서 나오는 움직임에서는 지지가 깨졌어요. 지지가 깨진 상태에서 다시 올린 상태고요. 이 경우에는 네, 이십삼 점 오 원에 대한 지지 테스트로 이어질 개연성도 염두에 두고 봐야 된다. 염두에 두고 봐야 된다. 네, 이 과정이 자, 일봉 차트에서 보면 여기가 이백 엠에이입니다. 네, 차트상에서 체크되고 있는 이평선은 이백 엠에이만 표시하고 있습니다. 자, 이백이 평인데 이백이 평이 지금 예, 하단 변곡점에 지금 와 있죠. 유월 하단 변곡점 이십삼 점 오 원에 지금 와 있습니다. 그럼 지금의 조정이 네, 여기까지 내려올 개연성을 살핀다. 근데 여기 바로 밑에 보니까 이십삼 년도에 나왔던 움직임에서 중요 지지 저항값 이십삼 점 이 원과 이십이 점 칠 원에 대한 값이 있어요. 이십이 점 칠 원은 지지를 못 받았고요.
이십삼 점 이 원은 지지 테스트 없이 올렸어요. 그러고 난 뒤에 상단 변곡점을 돌파하는 움직임까지 이어졌고요. 예, 지금 그 종가 지지가 확보되면은 모르겠지만 이 종가가, 종가가 지금 지지를 못 받고 계속 지속적으로 조정이 나온다면은 예, 중요 지지 저항값 이십삼 점 이 원과 이십이 점 칠 원에 대한 지지 테스트로 이어질 가능성을 살핀다. 네, 이십삼 점 이 원과 이십이 점 칠 원에 대한 지지 테스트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이 유월 하단 변곡점 이십삼 점 오 원에 대한 지지 테스트, 그리고 일봉 차트 기준 이백이 평에 대한 지지 테스트, 이런 게 다 지금 겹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게 비트코인의 지금 조정의 움직임과 같이 하고 있다. 예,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지지 테스트가 이십삼 점 이 원과 이십이 점 칠 원에 종가 지지를 하고 반등이 나오면은 역시 다시 상단 변곡점 이십오 점 육 원에 대한 공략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아주 높다. 예. 중요 지지 저항값의 지지를 계속 지속적으로 체크하는 이유는 예, 위로 추가로 상승하기 위한 발판이기 때문입니다. 여기가 발판이에요. 이십삼 점 이 원과 이십이 점 칠 원의 종가 지지가 상단 변곡점 이십오 점 육 원에 대한 공략을 위한 예, 발판 역할을 합니다. 음, 대략 여기서 나오면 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이 나오는 거죠. 예, 여기에서 다시 올라가서 이렇게 지지를 받고 나면 추가 상승이 이어질 수 있고요. 이 구간에 대한 추가 상승으로 이어지면 앞서 얘기했던 유월 중요 지지 저항값, 네, 그리고 유월 중요 지지 저항값 이십팔 원, 삼십 원, 예, 그리고 이어서 예, 구간 끝, 네, 이렇게 이어지는 움직임으로 이어질 개연성을 좀 더 높이 볼 수 있겠다. 네, 그럴 경우에 중요 지지 저항값 혹은 변곡점을 기준으로 해서 예, 되돌림 상승으로 이어질 개연성도 살필 수 있습니다. 예, 상단 변곡점은 구간을 이탈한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구간을 이탈해서 잡는 값의 기준을 기초해서 보통 되돌림 움직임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그 내용들을 보고 앞에 구간에서의 값들을 살피면 대략 비슷한 고점대가 나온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예, 저는 지금 이 값을 모르고 앞에 있는 내용으로만 얘기를 했지만 예, 결국에는 비슷한 구간에 대한 공략으로 이어질 개연성이 있다. 언제? 이십오 점 육 원을 안정적으로 종가 지지를 할 경우에.
종가 지지를 할 경우에 예, 이 값을 기준으로 해서 오른 만큼 더 오르는 예, 공략이, 되돌림 공략이 이어질 견성이 있다. 이 정도가 지금 현재 메디블록의 일봉 차트 의견으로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정리는 예, 현재 구간에서의 값만을 기준으로 합니다. 예, 뭐 저 위에 값을 간다 이거 아니라 현재 구간에서의 지지 라인은 어느 정도로 봐야 되고 추가 상승이 나왔을 경우에 어떻게 봐야 되는지 정도만 체크합니다. 예, 메디블록은 이천이십이 년 예, 십일월 달에 예, 이천이십이 년 유월 하단 변곡점 이십삼 점 오 원을 추가로 하방 이탈한 움직임이 나왔고, 이 움직임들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달부터 추가 상승이 나오면서 예, 하단 변곡점 이십삼 점 오 원에 대한 공략이 이루어졌다. 회복 움직임이 이루어지고 상단 변곡점 이천이십삼 년 이월 상단 변곡점 이십오 점 육 원에 대한 공략까지로 이어졌다. 하지만 여기에 대한 지지 테스트가 현재 진행 중인 상태고, 상단 변곡점 이십오 점 육 원에 대한 종가 지지, 아침에 보는 종가 지지가 확정이 되면, 지지가 유지가 되면 상단 변곡점 이십오 점 육 원을 기초로 축으로 하는 되돌림 상승이 나올 견성을 살핀다. 이 움직임이 나올 경우 중요 지지 저항값 유월 중요 지지 저항값 이십팔 점 삼 원과 중요 지지 저항값 삼십 점 삼 원, 그리고 구간 끝 삼십사 점 사 원에 대한 예, 공략으로 이어질 수 있고, 이 구간의 움직임은 연동될 것 같다. 한 구간에서 이루어질 수 있을 것 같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상단 변곡점 이십오 점 육 원에 대한 지지가 깨진다면 예, 중요 지지 저항값 이십삼 점 이 원, 이십이 점 칠 원에 대한 지지 테스트로 이어질 수 있고, 이 구간에 대한 지지 테스트는 일봉 차트 이백이 평에 대한 지지 테스트, 그리고 돌파했던 유월 하단 변곡점 이십삼 점 오 원에 대한 지지 테스트를 겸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구간에 대한 움직임이 확정되면 예, 상단 변곡점 이십오 점 육 원에 대한 돌파 공략이 추가로 다시 이어질 수 있는 발판의 역할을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의 지지가 어디서 종가 지지하는지를 살피는 게 오늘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네, 메디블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좋은 투자 결과 얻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